당신이 매일 선택하는 음식이 당신의 간을 서서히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간암은 세계적으로 6번째로 흔한 암이지만 두 번째로 높은 사망률을 기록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우리가 매일 먹는 특정 음식들이 이 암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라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식습관과 그 과학적 메커니즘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당신은 아마 알코올이 간에 해롭다는 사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다른 일상적인 음식들에 대해서는 거의 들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식 산업계가 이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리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간암을 부르는 최악의 식품 5가지. 1. 아플라톡신 오염된 견과류와 곡물. 곰팡이가 피는 환경에서 자란 땅콩, 옥수수, 쌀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국제암연구소 IARC에서는 아플라톡신을 명백한 인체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플라톡신에 오랜 기간 노출될 경우 간세포의 DNA를 직접적으로 손상시켜 암세포로의 변이를 촉진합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아플라톡신이 전 세계 식품 공급망의 20%까지 오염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습하고 더운 기후에서 부적절하게 보관된 곡물이나 견과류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먹는 시리얼이나 간식으로 즐기는 견과류가 실은 간암을 유발하는 독소를 포함하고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음식을 얼마나 자주 섭취하고 계신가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이 가공육과 훈제육, 베이컨, 소시지, 햄과 같은 가공육에는 니트로사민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간세포의 DNA를 변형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간암 발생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이미 2015년에 가공육을 그룹 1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이는 담배와 같은 분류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가공육을 매일 50g만 섭취해도 간암 발생 위험이 최대 38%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50g 얼마인지 감이 오시나요? 소시지 2개 정도의 양입니다. 당신이 샌드위치에 넣는 햄이나 아침 식사로 즐기는 베이컨이 실제로는 간세포에 심각한 손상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냉장고에 이런 가공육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일주일에 몇 번이나 이런 음식을 드시나요? 3. 과당 함유 가공식품과 음료. 설탕, 특히 과당 함유 음료와 가공식품은 간에 치명적입니다. 과당은 알코올과 매우 유사한 방식으로 간에서 대사되어 지방간을 유발합니다. 지방간은 간경화로 진행될 수 있으며 이는 간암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설탕이 든 음료를 매일 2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은 간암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약 2배 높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미국 간학회의 연구 결과 과당이 직접적으로 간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암세포로의 변이를 촉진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 가공식품을 통해 얼마나 많은 설탕을 섭취하고 계신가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 권장량의 2-3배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4. 곰팡이가 핀 유제품. 오래된 치즈나 부적절하게 보관된 유제품에는 아플라톡신과 같은 곰팡이 독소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런 독소는 간세포에 직접적인 손상을 일으키고 암세포로의 변이를 촉진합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이런 곰팡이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수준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식별할 수 없는 수준의 곰팡이가 이미 유제품에 자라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천천히 여러분의 간을 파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냉장고에 오래 보관된 치즈나 유제품이 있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5. 과도한 알코올 섭취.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반복해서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코올은 간에 직접적인 독성 효과를 미칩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변환되어 간세포에 손상을 입힙니다. 지속적인 알코올 섭취는 간경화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간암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유럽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알코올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간암 발생 위험이 비음주자에 비해 최대 5배까지 증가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안전한 음주량이라는 개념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소량의 알코올도 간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일주일에 몇 번이나 술을 마십니까? 그리고 한 번에 얼마나 마시나요? 간암의 숨겨진 원인과 그 메커니즘. 간은 우리 몸의 화학공장이자 해독센터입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것은 결국 간을 통과하게 됩니다. 간은 혈액을 정화하고 독소를 제거하며 음식물을 에너지로 변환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간은 많은 독성 물질에 노출됩니다. 간암이 발생하는 주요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독성 식품은 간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켜 자유라디칼이라는 불안정한 분자를 생성합니다. 이 분자들은 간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간세포의 변이를 촉진하여 암세포로 발전할 위험을 높입니다. 이 DNA 손상과 변이 아플라톡신이나 니트로사민 같은 발암물질은 직접적으로 간세포의 DNA를 손상시킵니다. 이런 손상이 수리되지 않으면 세포는 통제되지 않는 방식으로 증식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암의 시작입니다. 삼간경화로의 진행. 지방간이나 알코올성 간질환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간경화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간경화는 건강한 간 조직이 섬유질 조직으로 대체되는 상태입니다. 이런 섬유화된 조직에서는 간세포의 재생이 어려워지고 변이된 세포가 더 쉽게 생존하고 증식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간암이 초기에 거의 증상을 나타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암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때는 이미 치료 옵션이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의 간 건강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당신의 간을 구하는 식이 선택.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이 다소 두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선택하는 음식으로 간을 보호하고 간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1. 강력한 항산화 식품 섭취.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와 같은 베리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간세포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항산화 물질은 간세포의 DNA 손상을 예방하고 복구를 촉진합니다. 2. 십자화과 채소 섭취 증가. 브로콜리, 양배추, 콜리플라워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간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효소는 발암물질을 무독화하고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존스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십자화과 채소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은 간암 발생 위험이 40%까지 감소했습니다. 3. 오메가3 지방산 섭취 늘리기. 연어, 고등어, 아마씨와 같은 식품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간의 염증을 줄이고 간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은 간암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최대 40% 낮았습니다. 4. 커큐민이 풍부한 강황 섭취. 강황에 포함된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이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5. 커피의 놀라운 효과. 놀랍게도 커피는 간 건강에 유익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매일 마시는 사람들은 간암 발생 위험이 최대 50%까지 감소했습니다. 커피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카페인은 간경화 진행을 늦추고 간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선택하는 식습관에 따라 간암 발생 위험이 최대 70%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간은 놀라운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이 지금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이미 손상된 간세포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간암 예방을 위한 실전 전략. 이제 우리가 알게 된 정보를 바탕으로 실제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1. 식품 보관에 주의하기. 곰팡이가 피기 쉬운 견과류와 곡물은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 오래된 견과류나 곡물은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플라톡신은 열에 강하기 때문에 일반 조리 과정으로는 제거되지 않습니다. 2. 가공육 섭취 제한하기. 베이컨, 소시지, 햄과 같은 가공육 섭취를 일주일에 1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대신 신선한 생선, 콩류, 두부와 같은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설탕 섭취 모니터링하기. 과일 주스, 탄산음료, 가공식품에 숨겨진 설탕의 양을 확인하세요. 물이나 허브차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과당이 함유된 제품은 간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4. 규칙적인 간기능 검사. 40세 이상이거나 간질환에 가족력이 있다면 정기적인 간기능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 성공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5. 알코올 섭취 줄이기. 완전히 금주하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남성은 하루 2잔, 여성은 하루 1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또한 일주일에 최소 3일은 알코올을 전혀 섭취하지 않는 간 휴식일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 몇 가지 전략을 이미 실천하고 계신가요? 간암 예방을 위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간암의 조기 경고 신호. 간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그러나 몸이 보내는 미묘한 신호를 알아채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1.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체중이 감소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암은 식욕을 감소시키고 신체의 대사를 변화시켜 원치 않는 체중 감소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2. 우측 상복부 통증. 간이 위치한 오른쪽 상복부에 지속적인 통증이나 불편함이 있다면 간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3. 황달. 피부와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것은 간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진행된 간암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4. 비정상적인 피로감. 간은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성적이고 심한 피로감은 간 기능이 저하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5. 복수. 복부 팽만. 복부에 체액이 쌓이는 복수는 간경화나 진행된 간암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조기 발견은 생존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간암과의 전쟁에서 이기는 법. 간암은 무서운 질병이지만 예방 가능한 질병이기도 합니다. 이 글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아플라톡신이 오염된 견과류와 곡물, 가공육, 과당이 많은 음식, 오래된 유제품, 과도한 알코올은 간암 위험을 높입니다.
It's gonna be very weird smoking. So it's just like
반면 베리류, 십자화과 채소, 오메가3, 지방산, 강황, 커피는 간을 보호하고 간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간은 매일 선택하는 음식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건강한 간을 위한 식이 선택은 단순히 간암 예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지금 당장 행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에서 한 가지 건강한 선택을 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간을 구하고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을 응원합니다.